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이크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Fifine이라는 메이커의 Ampligame AM6라는 모델이고, 요 회사에서 요 마이크를 보내주셨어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요 제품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는 요 블루예티라고 하고 있는 요 마이크입니다. 제가 촬영한 유튜브의 대부분이 요 블루예티 마이크로 촬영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 Fifine의 Ampligame AM6 마이크는 어떨지 그것도 한번 비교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전반부는 제가 블루예티로 녹음을 할 거고, 제가 언박싱을 한 후에는 요 Fifine AM6 요 제품을 사용해가지고 실제로 녹음을 해가지고 음질이 어떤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언박싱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RGB라고 써있어요. RGB 같은 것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픈! 두두두두 짠. 열면은 이렇게 이제 설명 가이드가 나오고 있죠. AM6 user guide라고 되어 있고요. 영어로 된 설명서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후면에도 설명서네요. 이렇게 어떤 식으로 세팅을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 배송은 중국에서 왔는데 뭐 중국 설명서 이런 건 없는 것 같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유저 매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펀지 같은 걸로 쌓여 있죠. 요걸 한번 열어볼게요. 오픈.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본품이 들어가 있고, 보시면 형태에 맞게 이런 식으로 이제 스펀지가 되어 있어가지고 안전하게 배송이 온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 본 제품이 이렇게 되어 있죠. 무게를 들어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요게 이제 마이크입니다. 이런 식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본체는 옆에다 놓고요. 안에는 이제 케이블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 컴퓨터랑 마이크를 연결하는 이런 케이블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도 완충을 위한 스펀지가 들어가 있고요. 예, 제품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도착을 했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블루예티에 비하면 무게는 상당히 가벼운 것 같아요. 예, 상당히 무게가 가볍습니다. 무게를 한번 재볼까요? 무게를 재보면은 스탠드 포함입니다. 마이크랑 스탠드 포함 무게가 한 412g 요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마이크 무게는. 참고로 블루예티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1kg가 넘어갑니다. 상당히 무겁고, 근데 스피커도 그렇고 마이크도 그렇고 무게가 무거운 게 성능이 좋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건 이제 실제로 한번 사용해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런 식의 디자인이죠. 여기 보시면 팝 필터도 포함이 되어 있고, 이 스마일 로고가 이렇게 적혀져 있고, Fifine의 브랜드 로고가 적혀져 있습니다. 보시면 이게 약간 볼륨인가요? 게임이랑 채팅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임에서 쓸 것인지 채팅에서 쓸 것인지 요거를 결정하는 노브 같은 게 있고요. 오른쪽에는 마이크 볼륨인가요? 마이크 볼륨 같은 게 여기 있고, 아래에는 헤드폰 볼륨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USB-C 단자가 있고요. 아래에는 FC 인증, CE 인증이 있죠. 우리나라에서 인정 안 해주는 미국 인증, 유럽 인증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KC 인증이 없네요. 그리고 이건 아마 noise reduction인 것 같고, 요거는 아마 RGB를 껐다 켰다 하는 그런 부분인 것 같고, 여기다가는 이제 헤드폰이나 이어폰 같은 걸 꽂아서 들을 수 있는 그런 단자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터치를 하시면은 뮤트랑 unmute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패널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노브는 게임에서 주로 쓸 건지 채팅하면서 주로 쓸 건지 그거를 결정하는 밸런스 노브라고 합니다. 볼륨은 아닌 것 같아요.
이쪽은 볼륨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gain인 것 같고요. 이렇게 마이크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요 Fifine AM6 마이크에다가 제가 지금 전원을 넣어봤고요. 전원을 넣으니까 이런 모습이 나오네요. 보시면 여기 초록불이 들어가 있죠. 초록불이 나온다는 거는 지금 레코딩이 되고 있다는 거고, 위쪽에 요 부분을 탭을 누르면은 여기가 이제 빨간색으로 되면서 이제 녹음이 안 되고 있다는 거를 알려주는 불이 들어오고요. 아래에 있는 요 버튼을 누르면은 요 마이크의 RGB 색상이 이렇게 변경이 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누르면은 이렇게 RGB 색상이 변경이 되고요. 이거를 꾹 누르면은 RGB가 꺼집니다. 다시 꾹 누르면은 RGB가 켜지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마 noise reduction 같아요. 요걸 키면은 노이즈 감소, 끄면은 오리지널, 이런 식으로 전환이 될 수 있는 이런 버튼도 있습니다. 제품은 요렇고 예쁜 것 같아요. 되게 디자인도 예쁘고 가볍고, 그래서 가벼운 용도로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거든요. 보통 이제 게임하면서 마이크 같은 거 사용하실 때 헤드셋 마이크 이런 거 자주 사용하시는데, 헤드셋 마이크는 음질도 그렇고 약간 살짝 답답하게 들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디스코드 채팅할 때도 음성 같은 게 이렇게 명료하게 들리지 않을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요런 스탠드형 마이크 같은 거 하나 사용하시면은 그런 부분에서 분명히 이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여기서부터는 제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블루예티를 off하고 요 Fifine AM6를 사용해서 제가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서부터는 Fifine의 AM6 요 마이크를 가지고 마이크 녹음을 실제로 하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ifine의 홈페이지는 여기고요. fifinemicrophone.com 요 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양한 마이크, 헤드셋 장비 이런 거를 파는 회사예요. 나름대로 꽤 많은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회사고요. 제가 소개해드린 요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Red Dot Design Winner 2024년, 그러니까 디자인을 좋게 뽑았다는 얘기겠죠. 이런 상도 받았다고 합니다. 보시면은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요. 게임 knob, chat knob 설정하는 부분, 마이크 gain, 헤드폰 볼륨 요걸 조절하는 knob가 달려있고, 아래쪽에는 이제 noise reduction, 그리고 RGB 껐다 켰다 하는 부분, 그리고 헤드폰을 꽂을 수 있는 요 단자 요런 게 준비되어 있고요. 위에는 간편하게 mute를 할 수 있는 버튼 요런 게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카메라가 안 좋아서 잘 담겼을지 모르겠지만 마이크 디자인은 예뻐요. 귀엽고 그리고 가볍기 때문에 블루예티를 쓰고 있는데 블루예티는 꽤 무겁거든요. 크기도 얘보다 크고, 근데 얘는 조금 더 가볍고 컴팩트하기 때문에 책상 위에 자리가 없으신 분, 너무 무거운 거 싫으신 분들은 이 제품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조금 더 사용해 봐야 알 것 같은데 게임이랑 챗은 이게 뭐가 다른지를 잘 모르겠어요. 요건 제가 조금 더 사용해보고 설명이 필요할 경우에는 제가 요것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밸런스 knob라고 하는데 게임 쪽으로 가면 뭐가 다른가, 챗 부분으로 가면 뭐가 다른가, 요거 balancing knob라고 있는데 참고로 저는 지금 챗 부분으로 knob를 돌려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셋 쓰실 분들은 아래에 있는 헤드셋 단자에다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 근데 지금 제가 사용해보면서 느낀 건데 볼륨이 좀 작은 것 같아요. 기본 볼륨이. 그래서 저는 지금 마이크 gain을 최대로 높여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약간 주변 잡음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들어갈 우려가 있긴 한데, 하지만 여기 아래쪽에 noise reduction 버튼이 있어가지고 그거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 현재 가격이 얼마냐? 알리에서 지금 59달러에 팔고 있거든요. 근데 6월 1일이 되면은 이제 알리에서 또 세일을 진행합니다. 6월에. 그때는 세일 할인가가 49달러라고 하고 있고요. 49달러에서 알리에서 이제 할인이 또 들어가거든요. 보시면은 29달러 이상 4달러 할인이 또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시면은 아마 45달러 정도의 구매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45달러면은 대략 6만 1,000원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6만원 정도로 요 정도 디자인의 마이크를 구매할 수 있다면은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다 보입니다. 더군다나 요런 팝 필터 요런 것도 제공을 해주고 있어가지고 꼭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게임할 때 채팅이나 디스코드 할 때 마이크로 상대방이랑 대화 같은 거를 조금 더 고음질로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요 마이크 한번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